안녕하세요, 뚝딱입니다. 오늘은 고구마 맛탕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고구마 맛탕은 고구마와 설탕을 기름에 넣어 튀겨내는 것입니다. 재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고구마 900g, 설탕 500ml, 카넬라유 한 병. 자, 재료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고구마가 얼은 걸로 하면 부서지고 잘 안됩니다. 이 고구마를 얼지 않은 걸로 구입하셔서 하셔야 됩니다. 고구마를 이렇게 으슷으슷하게 자, 이렇게 썰은 고구마를 기름에다 넣어 보겠습니다. 처음부터 고구마는 기름에 잠길 정도로, 고구마 기름 잠길 정도로 기름 조금 더 부어주겠습니다. 설탕도 처음부터 넣어야 됩니다. 끓을 때 넣으면 타서 안 됩니다. 처음부터. 다 익지 말고 나중에 넣으면 됩니다. 자, 일로 오세요. 다른 사람들은 고구마를 튀겨내 가지고 시럽을 만들어서 그래 굴려내는데, 저는 설탕을 처음부터 같이 넣어 가지고 한 번에 맛탕을 만들어 내겠습니다. 처음에는 센 불로 이렇게 끓으면 하면서 이렇게 살살 저어줘야 됩니다. 끓기 전에는 안 저어도 됩니다.
자, 기름이 이렇게 끓을 때 밑에 누르니까 이렇게 살짝 이렇게 저어주세요. 저어주면 설탕이 고구마에 다 달라붙습니다. 이게 가득하게 먹으려면 나중에 중간중간에 설탕을 얹어주면 가에 이렇게 발려가지고 가삭가삭하게 맛있습니다. 중간에 조금씩 구워주시면 달라붙고 맛있습니다. 자, 이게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튀겨내야 됩니다. 그리고 거의 다 익어갈 무렵에는 처음에는 강불로 하다가 조금 노릇하게 다 익어갈 무렵에 중불로 줄이시면 됩니다. 거의 다 됐습니다. 노릇노릇해졌죠? 자, 다 됐습니다. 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할 때 흑임자하고 소금하고 섞은 거 묻혀보겠습니다. 자, 맛탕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맛탕 완성되었습니다. 도전해보세요.